안녕하세요. 나나부동산의 나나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느 지역을 소개를 해드릴 거냐면은 인천 연수구에 있는 송도, 이 송도 신도시의 좀 현재 부동산 상황을 제가 좀 소개 좀 해드릴게요. 이 송도 신도시 같은 경우는 음, 올 초 대비 거래량이라든가 아파트 가격이 뭐 몇 달 정도 좀 굉장히 많이 올랐던 곳입니다. 거래량도 많이 늘고 아파트 가격도 좀 올랐어요. 사실은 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몰려들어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몰려든 곳입니다. 그건 제가 이제 보여드릴 텐데, 일단 지금 송도 신도시가 인천 연수구에 있기 때문에 인천 연수구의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와 거래량 흐름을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냐면은 위에 있는 이 선이, 위에 있는 선이 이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고, 요게 밑에 있는 막대기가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그냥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제 올해 일월 달부터 거래량하고 요, 요길 기점으로 해서 올해 일월 달에 거래량이 이 이백이 건이었다가 이월 달에 오백 건으로 확 뜁니다. 삼월 달에 오백사십이 건, 뭐 사월 달에 사백오십이 건, 이렇게 사백구십일, 사백팔십사, 사백삼십육, 삼백구십칠, 사백십칠 이렇게 잠깐 확 뛰었다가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조금씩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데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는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는 거는 한국부동산원의 이제 통계 지표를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한국부동산의 이 통계 지표로 봤을 때는 최근, 최근 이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는 계속 상승을 하고 있어요. 뭐 여기 보면은 음, 오월 달에 팔십구 점 팔이었다가 구십 점 이, 구십일 점 일, 구십일 점 팔, 구십이 점 이 이런 식으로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는 구월 달까지 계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이제 과거 데이터를 한번 같이 보여드리는 이유는 항상 우리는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좀 앞에, 앞에 데이터들이 좀 따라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제가 예전에 부동산 상승기와 하락기 그래프를 보여드리면은, 자, 한번 볼게요. 가격이 상승을 할 때, 가격이 상승을 할 때 어느 정도 거래량이 초반에 치고 올라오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격이 어느 일정 수준 이상 상승을 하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아파트가 너무 비싸다고 생각해서 거래량이 딱 끊겨요. 거래량이 끊기면서 가격이 떨어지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이 코로나 시기 되게 대표적인데, 대표적인데 가격 상승할 때 거래량이 좀 치고 올라갑니다. 같이 올라가요. 뭐 천 건 이렇게 구백 건, 팔백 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런데 너무 가격이 상승을 해버리니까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이면은 부동산이 최고 상승하고 막 그럴 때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가격은 상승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시월 달을 기점으로 시월 달에 팔백이십이 건의 거래량을 찍은 다음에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달이 되면은 백사십일 건으로 거래량이 폭락을 해버립니다. 이때 이 폭락을 하는 거래량이 회복을 안 해요. 자, 그죠? 요, 요때 이거 보이죠? 거래량은 폭락을 했지만 가격 상승은 계속 유지를 하고 있다가 고, 고점을 찍고 있다가 거래량이 폭락을 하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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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격도 상승을 하다가 이게 언제부터 폭락을 하냐, 가격이 한 이천이십이 년 칠월 달, 이천이십이 년 칠월 달부터 가격이 점점 폭락을 해버립니다. 어느 정도 가격이 폭락을 하다가 다시 거래량이 회복되죠. 왜? 가격이 바닥을 쳤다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해요. 자, 어쨌든 요 사이클을 갖고 있어요. 이 거래량과 매매 가격 지수는 요런 사이클을 갖고 있거든요. 가격이 상승할 땐 거래량도 같이 동반 상승하는 초반 그 도입부가 있습니다. 그러나 가격이 어느 일정 수준 이상 상승을 해버리면은 거래량이 폭락을 해버려요. 사람들이 너무 비싸다고 안 사버리니까요. 거품이 꼈다고 생각을 해버리니까. 이제 요 사이클을 여러분이 한번 보세요. 상승, 이제 가격이 상승할 때 거래량이 동반 상승하는 구간이 있는데 요 구간 한번 좀 침체됐다가 좀 상승을 거래량이 어느 정도 받쳐주잖아요. 그죠? 근데 거래량이 어느 일정 수준 가격과 거래량이 같이 동반 상승을 하는 요 구간이 있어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 달까지가 가격과 거래량이 동반 상승하던 시기입니다. 그러, 그랬던 시기를 거쳐서 가격은 상승세를 유지하지만은 거래량은 폭락을 하죠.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은 지금 최근, 최근 한 칠월 달부터 보면은 가격은 굉장히 상승을 많이 하고 있어요. 사실은 상승이 칠월 달부터 굉장히 상승을 하고 있는데 거래량이 점점 음, 오월 달, 유월 달 접어서부터 거래량이 점점 점점 하락을 하고 있어요. 요거를 여러분 눈여겨보셔야 돼요. 거래량과 가격이 동방 상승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가격은 상승을 하고 있는데 거래량이 떨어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보면은 요거는 일부 아파트들, 거래가 잘 되는 아파트들은 굉장히 가격 상승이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가격 상승이 어느 정도 좀 유지가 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실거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까지는 통계 지표인데, 부동산 통계 지표인데 아파트 매매 실거래 지표를 여러분들이 한번 보셔야 돼요. 자, 현재 송도 오직 연수구에서 송도동에 있는 송도 신도시 아파트의 거래 데이터를 제가 추출해서 한국 부동산원 데이터가 아니라 국토교통부의 실거래 데이터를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구일까지의 데이터를 제가 최대한 추출해서 표본을 추출해가지고 실거래 데이터만 추출한 겁니다. 여기서 자, 여기서 봤을 때, 자, 여기서 봤을 때 자, 제가, 제가 오늘은 좀 급하게 한다고 이제 거래 취소된 것들은 제가 이제 삭제를 하지 못하고 그냥, 그냥 반영을 했는데 크게 아마 차이는 없을 겁니다. 자, 그냥 거래 취소된 건들까지 그냥 같이 포함해서 오늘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전체 거래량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천이십삼 년 시월까지, 십일월까지 이 편한 세상 송도 칠십 제곱미터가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리고 올해, 올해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많은 곳은 어디냐? 송도 더샵 센트럴시티 오십구 제곱미터예요. 여기는 이천십구 년도부터 올해 십일월까지 전체 거래량 순을 나타낸 겁니다. 일 등이 이편한 세상 송도, 이 등이 송도 더, 더샵 센트럴시티. 사 년간 거래량을 비교하면 이렇게 순위가 나오는데 이천이십삼 년의 거래량만 비교하면은 이렇게 순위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자, 제가 오늘은 어디를 보여드릴 거냐면은 올해 거래량이 가장 많은 아파트들 가운데에서 오십구 제곱미터, 칠십 제곱미터 이렇게 있는데 제가, 제가 이제 저는 팔십사 제곱미터만 좀 관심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왜냐면 요게 그래도 가장 사람들이 좀 선호하고 현재까지는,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솔직하게 앞으로 계속 팔십사 제곱미터를 선호할지는 모르겠어요. 이거는 사람마다 워낙 예측이 다르기 때문에 좀 소형 평수 쪽으로 갈 거다라는 예측도 많고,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도 팔십사 제곱미터가 굉장히 좀 일반적으로 선호가 되는 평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팔십사 제곱미터에 해당하는 송도 스카이뷰 팔십사 제곱미터 이천십구 년형 요 아파트의 실거래 데이터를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여러분이 보시, 보시고 있는 게 송도 스카이뷰 팔십사 제곱미터 실거래 데이터입니다. 요 빨간색 요 점들은 등기 신고를 마친 거래건들입니다. 근데 이 노란색들은, 노란색들은 아직 등기 신고가 안 된 것들입니다. 자, 근데 이천이십삼 년 이전 것들은 등기 신고가 안 돼 있죠. 왜냐면 이 법이 올 이천이십삼 년부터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에 해당하는 것들만 이렇게 되고 있는데, 요 중간에 노란색들은 아직 이제 등기 신고가 안 돼 있다는 것들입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현재 등기 신고가 된 것들 위주로 한번 봤을 때 최근 들어, 자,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거래량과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한 게 보이죠. 여기 올 초 여기 일월 달에 오억 구천에 거래가 되던 아파트거든요, 요게. 근데 지금 최고점 칠월 달에 팔억 삼천까지 올라갔습니다. 팔억 삼천까지. 그러니까 보세요. 보세요. 오억 구천에서 팔억 삼천이면 한 이억 팔천 정도 올라갔잖아요. 그죠?
한 다섯 달, 여섯 달 만에, 한 여섯 달, 다섯 달, 여섯 달 만에 이억 이상 확 뛰어버렸어요. 엄청나게 거래량과 가격이 동방상승을 해버렸어요. 이억 이상 확 뛰었습니다. 엄청나게 가격 상승했잖아요. 그죠? 그런데 자, 최근에 거래된 걸 한번 보자고요. 자, 팔월 달부터 거래되고 있는 것들은 실제 등기신고 마친 거래건들 이렇게 보면은 가격들이 점점점 떨어지고 있는 것들이 보이죠. 그죠? 요렇게. 그리고 이 노란색들은 실제 거래가 되긴 했지만 아직 등기신고가 안 돼 있는 것들이니까는 제가 그냥 논외로 치고 등기신고가 된 것들만 제가 이렇게 볼게요. 자, 요렇게 빨간 점들이 좀, 아, 팔월 달부터, 팔월 달부터 점점점 이제 팔월, 일월부터 팔월까지는 계속 올라가요. 그런데 요 점들이 팔월 달부터 좀 내려오는 게 보이죠. 그래서 마지막에 거래된 등기신고 거래가 시월 달 거래가 칠억 이천사백입니다. 뭐 요거 시월 달에 육억 팔천도 있고요. 자, 저는 어디까지나 팩트만 말씀드립니다. 분명히 송도는 올 초 대비 팔월 달까지 엄청나게 거래량과 가격이 동방상승을 했어요. 그런데 팔월 달부터 이게 좀 이상해요. 이젠 거래량도 좀 줄기 시작하고, 아까 제가 지금 거래량 보여드렸죠? 그리고 거래량도 좀 줄기 시작하더니 가격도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송도 스카이뷰 같은 경우는 송도에서, 송도에서 거래량이 올해 들어, 올 거래량, 이천이십삼 년 거래량에서 삼 위에 해당하는 아파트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인기가 좋은 아파트예요. 이게 그러니까 가성비가 좀 나쁘지 않기 때문에, 가성비가 좀 나쁘지 않다고 판단돼서 올 초부터 굉장히 거래량이 폭등한 아파트면 보세요. 거래량 없다가 이 빨간 점들이 더덕더덕 붙어버렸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런 아파트도 가격이 좀 떨어지고 있어요. 그죠? 이제 여기 마리나베이 같은 경우는, 마리나베이 같은 경우는 이게 워낙 지난번에 제 영상에서 이게 좀 뭐랄까 층이라든가 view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같은 평수라고 하더라도 천차만별로 나뉜다고 해가지고 여기 같은 경우는 사실 정확한 추세를 파악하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층수나 view에 의해서 가격 차이가 워낙 있기 때문에 요게 요 가격대와 요 가격대는 이제 view에 따라서 좀 갈라지는 가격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조금 제가 이게 급매물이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기가 좀 조심스러워요. 지난번에 어떤 분이 제 영상에서 지적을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요, 요거에 대해서 제가 좀 뭐라고 말씀드리긴 어려운데, 근데 요 하한가, 요 하한가 요걸 좀 보시면은 크게 변동은 없지만 거래량이 조금씩 좀 줄고는 있죠. 사실은 거래량이 확 뛰었다가 최근 들어서 살짝 줄고 있는 모습 보이죠. 이 점들이 좀 적잖아요. 그죠? 요 정도로만 좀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되고, 자, 음, 잠깐요. 요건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제 올 거래량 오 위에 해당하는 랜드마크 시티 센트럴 더샵 팔십사 제곱미터 요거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자, 거래량 거의 뭐 제로였다가 올 일월부터 최저가 오억 사천을 찍더니 그때부터 거래량이 급상승을 하죠. 그래서 이렇게 됐다가 얘도 자 보세요. 팔월까지 거리, 거래량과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는 거 보죠. 여기 요 구간 보이죠? 계속 거래량과 가격이 상승을 하다가 팔월까지 상승하다가 갑자기 팔월 이후 요 등기 신고된 거래가들을 이렇게 보면은 육억 칠천칠백이에요. 자, 요게 팔월에 칠억 천을 찍었던 게 육억 칠천을 찍어요. 점, 이게 얘들이 점점 쭉 하고 가격이 빠지죠. 그러니까 사실 송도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아파트, 제가 지금 최근 이, 여기 지금 오늘 보여드리는 아파트는요, 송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아파트들이에요. 랜드, 랜드마크 시티 센트럴 더샵 아파트 같은 경우도 굉장히 가격이라든가 거래량이 좀 사람들이 올 거래량이 삼백오십이 개 비교군 중에서 오 등이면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높은 곳입니다. 이런 아파트조차도 최근 팔월달 이후부터 가격이 빠지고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 영상에서 드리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가격 거품이 좀 있어요. 그렇잖아요. 몇 달 사이에 지금 이억 정도가 올랐다는 건 가격이 거품이 좀 꼈다는 얘기잖아요. 사실 올 초 대비 이제 바닥을 찍었다, 찍었다라고 생각하는 기대 심리 때문에 사람들이 그대로 영끌해서 들어간 겁니다. 특례보금자리론이라든가 대출이 좀 완화가 되면서 엄청나게 영끌을 해서 들어간 거예요. 사실은. 이거는 뭐 지표로도 나타나는 거고요. 사실은 이제 대출 비중에서 주택담보대출 비중이 좀 굉장히 높아졌잖아요. 사실은. 그런데 최근 들어서 이제 은행 금리라든가 좀 세계 경기 좀 불안정성 이런 것들 때문에 워낙 대출에 대한 이자 부담이 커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 대출을 통해서 집을 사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을 갖기 시작했어요. 또 그러니까 요게 요게 다시 하락세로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전반적 제가 지금 이제 전반적으로 지금 동탄이라든가 여러 개를 보고 있는데 평택 여러 개, 여러 개를 좀 보고 있는데 동탄 같은 경우는 사실 굉장히 좀 올 초 대비 가격이 많이 뛰긴 했습니다. 근데 동탄도 송도하고 좀 비슷해요. 가격과 거래량이 동반 상승한 건 맞는데 팔월 달부터 조금 이상해요. 팔월 달부터 거래량도 좀 이상하게 줄고 가격도 조금 정체가 돼 있어요. 동탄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동탄 같은 경우도 굉장히 거래량이라든가 가격이 폭등한 곳인데 그것도 팔월 달부터 좀 줄었어요. 마찬가지로 송도 같은 경우도 똑같아요. 이 통계는 거짓말을 안 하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이 송도 같은 경우 아파트를 좀 보고 계시는 분들 조금 하락장이 다시 나타날 수 있다라고 어느 정도 예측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여러분들 신중하실 필요가 있어요. 신중하실 필요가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거품이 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거품은 꺼질 거라고 판단하는 사람이고요. 왜냐면, 왜냐면 지금 너무 많이 영끌을 통해서 아파트에 좀 많이 들어왔어요. 최근에 송도 같은 경우. 그리고 이런 영끌을 통해서 들어온 아파트들의 급매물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몇 억씩 빠진 매물들이 현재 나오고 있고요. 현재 부동산 업자들 말을 들으면 현재 일억, 이억 하한가를 찍는 아파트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매물로. 그러니까 신중하게 판단해서 너무 지금 급하게 송도 같은 경우는 지금 급하게 들어가지 않는 게 좋습니다. 한 올 초 대비 한 일월, 이월, 삼월쯤이라면 들어가는 게 좀 괜찮았던 시기라고 판단이 되지만, 판단이 되지만 지금은 안 들어가는 게 좋아요. 지금은 사람들이 부담을 느껴서 거래량과 가격이 같이 동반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괜히 지금 들어가서, 괜히 지금 들어가서 상투에 들어가서 또 영끌을 통해서 밤에 잠 못 자고 라면만 먹으면서 고통에 떨지 마시고 급하게 집 들어가실 필요 없어요. 지금 절대 급하게 들어가실 게 아닙니다. 절대 급하게 들어가지 마시고 신중하게 좀 부동산 상황을, 부동산 상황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이제 송도 요 영상은 요것으로 마치고요. 오늘 제가 이제 좀 짧게 찍으려고 했는데 좀 영상이 길어졌는데 송도에 대해서 전반적인 상황만 말씀드렸는데 다음 시간에 송도의 좀 다른 아파트들, 좀 가성비 아파트라든가 인기 있는 아파트들의 구체적인 실거래 상황 분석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